네, 안녕하세요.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입니다. 오늘은요, 홍천군 팔봉리에 위치한 래프팅 허가가 나와져 있는 상가 건물 하나 소개해드려 나왔습니다. 어, 이곳 어, 위치가 상당히 좋은데요. 우선 큰 대로변과 맞닿아 있기 때문에 상가에 대한 노출 굉장히 좋고요. 주변에는 관광지들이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홍천관과 그리고 팔봉산 유원지, 어, 그리고 가까이 십 분 정도 거리에는 대명 비발디파크까지도 자리해 있어요. 여기가 비발디파크 가는 메인 그 스트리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변에 먹거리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고요. 우선 도로와 바로 맞닿아 있기 때문에 노출이 너무 잘 된다는 점이 이 상가 건물의 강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울 잠실역을 기준으로는 차량으로 한 시간 십여 분, 거리상으로 약 팔십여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네모 반듯한 형태의 토지로 되어 있고 건물은 백팔십 평으로 굉장히 넓은 건물이 건축되어 있어요. 자, 외부부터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에서 바로 접근 가능하고요. 전체적인 부지는 아스콘 포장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주차장으로 넓게 활용 중에 있습니다. 현재 건물은요, 두 동이 자리에 있어요. 왼쪽이 지금 래프팅 접수처로 운영 중인 곳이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큰 건물이 하나 보여집니다. 현재 여기는 보드샵으로 지금 렌탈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연 이천오백 정도의 임대 수익도 추가적으로 발생이 되고 있어요. 어, 현재 이곳은 래프팅으로 운영할 수 있는 업체들이 두 군데 정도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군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주변에 경쟁 업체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연 매출도 한 일억 오천에서 한 이억 정도, 한 사 개월 정도 운영하시면서도 굉장히 좋은 매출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앞쪽 건물에 지금 래프팅 시설이 있는 접수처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는 지금 지하수를 이용하고 있지만 상수도까지 추가적으로 인입이 가능합니다. 여기 앞쪽에 있는 거는 컨테이너로 지금 시설이 되어 있는데 안에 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일 층에 위치한 관리실 겸 사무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뭐 여유 있는 공간으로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안에 집기라든지 이런 부분은 다 드리고 갈 예정입니다. 뭐 냉장고라든지 주방 시설까지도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식사 같은 것도 이곳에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요, 작은 또 방이 하나 위치해 있는데요. 뭐 직원들이 잠시 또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샤워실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뒤편에는 물품을 적재할 수 있는 넓은 창고도 따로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여러 직원들이 같이 운영하다 보니까 직원들 숙소도 꼭 필요할 것 같은데요. 건물 바로 위쪽에 또 관리실 위쪽에 숙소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 층에 올라가서 숙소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 층에 위치한 숙소로 올라왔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앞쪽에 넓은 데크 공간 잘 만들어 놨는데요. 나와서 또 이렇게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들 숙소 앞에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위에 보시면 어, 지붕도 튼튼하게 잘 시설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도 나와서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숙소 앞에 넓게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기역자 형태의 지금 예, 컨테이너로 시설을 해놨는데요. 안에 약간의 리모델링은 분명히 필요할 듯 보여집니다. 방이 지금 세 개, 그리고 거실 겸 주방, 그리고 작은 화장실 하나가 자리에 있는데요. 숙소로서 활용은 충분히 여유 있게 활용이 가능하고요. 어, 아마 직접 운영하시는 분들이 거주하는 용도로 활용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서 있는 이곳은요, 바로 홍천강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린 래프팅 상가 건물에서는 차량으로 채 일 분도 되지 않는 거리예요. 여기가 이 래프팅하는 장소거든요. 저 위쪽에서 시작돼서 저 다리 아래쪽 팔봉산을 지나 어, 밤벌 유원지까지 긴 코스로 운영되는 래프팅 장소인데요. 굉장히 멋진 장소가 상가 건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 시설물 상태 그대로 매매가 가능하고요. 그 안에 추가적으로 보트 여섯 대와 이십오 인승 버스까지도 매매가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오셔서 편하게 또 운영이 가능한 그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홍천군 팔봉리에 위치한 상가 건물에 대한 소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영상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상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